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목포행 완행열차 계속 반주 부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우선 A 마이너에서의 아르페지오 패턴에서 베이스가 있었죠. 이렇게. 자, 여기서 이제 물론 이렇게 쳐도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렇게 썩 좋지도 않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뜻일까요? 자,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천천히. 자, 6번 줄을 이제 베이스로서 5, 3, 2, 1, 2, 3에 해당하는 이 음 대신에 6번 줄을 베이스를 쳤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제 다시 이제 5, 3, 2, 1, 2, 3으로 이어졌거든요. 그러면 이 6번 줄의 미가 계속 남아 있습니다. 자, 이게 남아 있으면 A 마이너에서 이 미는 A 마이너의 구성음이 라, 도, 미니까 구성음이 들어가기 때문에 화음에 들어가서 나쁘지 않은데요. 이게 계속 살아있으면서 그 다음에 연이어 오는 베이스 5번 줄이 드러나야 하는데 이 라를 미라고 하는 이는 이 잔향이, 잔음이 자꾸 건드리면서 방해를 합니다. 뭐 화음에 들어간다면 서로 어울려서 좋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 이게 베이스가 되었을 때는 의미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걸 지워 주셔야 하는데, 자, 이걸 지우는 방법은, 자, 이 개방현이니까요. 오른손으로 이렇게 갖다 대지 않으면 왼손으로 이렇게 이제 엄지가 올라와야 하죠. 그러나 좀 전에 이제 이거 퉁기고 다시 갖다 댄다는 것도 좀 번거롭습니다. 그래서 오른손이 그 역할을 합니다. 자, 보시죠. 천천히. 자, 제가 5번 줄 퉁기자마자 6번 줄을 바로 건너가서 덮어버리죠. 그러면서 이제 오른손 아르페지오는 계속 실행을 하는 것이죠. 다시 한번 천천히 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이게 이제 지우지 않으면요. 다시 잘 그 음을 한번 비교해 보시면 이거와, 네, 어떻게 들어보면 잘 모르겠는데 할 수도 있습니다만 여러분들이 기타를 치면서 한번 보십시오. 저는 지금 이제 약간 이쁘게 들리게 하기 위해서 앰프를 쓰고 리버브도 넣고 하니까 잔향이 이렇게 앰프에서 좀 남아있는 것 때문에 확 드러나지 않지만 잘 들어보시면 꽤 굉장히 이게 성가신 음이 됩니다.
네, 다르게 들립니다, 분명히. 그래서 이제 이런 그 테크닉이죠. 일종의 오른손으로서 귀찮고 성가시지만 음악의 완성도를 높이고 깔끔한 연주가 되게 하기 위해서는 이 정도 기술은 이제 익혀두시면 좋겠고요. 막 초급이 벗어나고 조금 이제 손에 여유가 생기신 분들은 하나씩 하나씩 고급진 그런 테크닉들을 익혀나가면 좋죠. 그래서 목포행 완행열차라는 곡을 통해서 여러 가지 많은 아이디어들이 있습니다만, 아, 이런 또 기술이 있구나 하는 팁을 여러분들에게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확하게 보여드리죠. 5, 3, 2, 1, 2, 6번 줄 베이스를 퉁겨주시고, 그리고 저는 아포야노 주법을 칩니다. 왜냐하면 다음 줄을 기대게 되면 바로 5번 줄을 칠 수 있기 때문이죠. 근데 이거를 이렇게 치게 되면 공중으로 갔다가 다시 오게 되면 굉장히 이건 불편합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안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까지는 지금 설명할 단계가 아니기 때문에 그 설명은 다음 기회로 미루겠습니다만, 어쨌건 6번 줄을 칠 때 다음 줄을 기대는 방법, 그리고 그대로 5번 줄 밀어붙이면 되죠. 또 5번 줄도 퉁기면서 집게손가락이 바로 이제 이렇게 쳐나가야 되죠. 5번 줄을 엄지가 치자 말자 돌아오면서 6번 줄을 이제 뮤트를 해야 되죠. 그러면 이거에 신경이 쓰여서 3번 줄을 못 치게 됩니다. 왜냐하면 아시는 것처럼 우리 두뇌는 멀티태스킹이 안 되죠. 한 번에 두 가지 신경을 쓸 수 없다는 얘기죠. 그러면 신경을 쓸 수 없으면 어떡하란 말이냐? 이게 자동이 돼야 하는 것이죠. 그러려면 반복이 필요합니다. 조건 반사가 필요하다는 얘기죠. 조건 반사는 반사신경이 조건이 주어졌을 때 나오는 거죠. 그건 어떻게 얻어지죠? 베테랑 운전자가 되거나 아니면은 뭐 축구를 잘하는 사람도 페인트 모션도 조건 반사죠. 자기도 모르게 그저 그런 페인트 모션을 하고요. 뭐 탁구든 골프든 배드민턴든 다 마찬가지죠. 우리의 어떤 신체를 쓰는 동작과 관련된 것들은 무수한 반복을 통해서 조건 반사가 이제 습득이 되는 것이죠. 저 손을 보시면 자연스럽게 갔죠. 연습을 통해서 얻어진 것이죠. 이거는 그렇게 어려운 기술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이 부분만 계속 떼내 가지고요. 짧은 시간 연습하시면 처음에는 안 돼요. 처음에는 엄지가 넘어가는 순간 이제 우리 두뇌가 이것만 신경 쓰니까 이 3번 줄이 줄을 못 치게 됩니다. 이제 갖다 대놓고 난 다음에 비로소 이제 치거든요. 그러면 이제 박자의 타이밍을 놓쳐버리죠. 이렇게 되죠. 자, 약간 중간에 떠버렸다는 얘기죠. 그렇게 안 되고 자연스럽게 가야 하니까 네, 여러분들 100% 다 하실 수 있습니다. 단 요것만 자꾸 연습을 하면 돼요. 제 생각에는 한 1분 정도만 연습하셔도 처음에는 안 됩니다만 두 번, 세 번, 네 번 천천히 해야 합니다. 그러면요, 1분 정도면 한 수십 번 정도 연습을 할 수 있는 횟수가 나오죠. 그러면 1분, 2분, 3분, 4분 지나가면서 슬슬 이게 습득이 되면서 반복에 의한 반사신경이 슬슬 이제 생기기 시작하는 것이죠. 네, 진짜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런 기술을 가지고 뭐 시간 많이 잡고 아우나 그거 어려워서 안 돼. 아닙니다. 무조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넘어가죠. 자, 그래서 13번째 마디입니다. 우리의 사랑은 이제. 자, 14번째 마디에 보면 E 마이너 7이죠. E 마이너 7 코드는 이제 E 마이너 미, 솔, 시라는 음의 레. 자, 7은 일곱 번째라는 뜻이지 않습니까? 그럼 E 마이너의 제일 첫 음은 미, E니까 미부터 미, 파, 솔, 라, 시, 도, 레 해서 일곱 번째 음이 더 들어갔다고 해서 E 마이너 7이, 즉 7이 추가되었다는 그런 뜻이죠. 자, 레를 누르면 여기가 됐습니다만 여기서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코드는 E 마이너 7으로 적었습니다만 E 마이너로. 자, 그런데 왼손으로 아무것도 누르지 않습니다. 자, 왜인지 아시죠? 자, E 마이너에서는 기본적으로 6번 선 개방현이 베이스가 되죠. 근음. 그러면 5번 줄의 C와 4번 줄의 미는 사실 쓰이지 않습니다. 6, 3, 2, 1, 2, 3이니까요. 그냥 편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이제 이 곡의 아르페지오 패턴에서 전 마디가 그런 건 아닙니다만 이제 좀 전에 A 마이너의 마지막 부분 베이스 둥기고 베이스로 진행하는 그런 그 마디가 꽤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E 마이너도 그 패턴을 그대로 사용하는 것이죠. 그러면 자, 6, 3, 2, 1, 2까지만 치고 3번은 안 치고 비워두었죠. 이 비워둔 게 이제 베이스 6번 줄에 3플랫 솔이 있다는 얘기죠. 그죠? 네, 어렵지 않죠. 그래서 그리고 이제 C로 넘어가면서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것이죠. 자, 여기는 이제 A 마이너에서 뭐 이렇게 베이스 음을 소거, 즉 뮤트하기 위해서 뭐 건너가서 엄지가 다시 한 가지의 음을 뭐 뮤트하고 이런 게 없는 것이죠. 왜냐, 솔을 눌렀다가 떼면 이제 자연히 음이 지워지니까, 그죠?
가장 쉽죠. 솔 눌렀다가 그냥 C로 건너가면 끝입니다. 6, 3, 2, 2, 1까지 치시고 베이스 솔 5번으로 건너가면서 아르페지오의 연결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제가 11, 12마디 우리의부터 계속 쭉 진행해 보겠습니다. 우리의 사랑은 이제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G 코드도요. G를 다 눌러놓으면 솔, 그죠? 그리고 그 다음에 쭉 이제 붙임줄이 조금 그 기호가 하나 생략이 되었네요. 붙임줄 기호를 그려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죠. 그죠? 여기 붙임줄이 여러분의 책에는 아마 그려져 있지 않을 수도 있어요. 제가 이제 처음 교정을 끝내고 인쇄본을 받아보니까 이게 빠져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려 넣었습니다. 자, 어쨌건 이제 퉁기지 않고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A 마이너에서 베이스를 맨 마지막에 하나 더 퉁겨주는 거와 똑같은 패턴으로 가는 것이죠. 그러면 자, 볼까요? 자, G 코드니까 6, 3, 2, 1, 2까지만 치고요. 5번 줄에 C가 눌러져 있죠. C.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베이스 이제 아르페지오 패턴은 4번 줄을 퉁기는. 그러니까 베이스가 6번, 5번, 4번을 골고루 치는 것이죠. 이렇게요. 예, 뭐 할 게 없죠. 그대로 있으면 되니까. 자, 이때 이제 왼손이 G 코드를, 이 코드를 짚었을 때 클래식 기타에 비해서 어쿠스틱 기타는 이 간격이 좀 좁지 않습니까? 그래서 조금 조심하지 않으면 이 3플랫 6번 줄을 누르기 위해서 뻗은 이 3번 손가락이 5번 줄을 살짝 이렇게 건드릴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소리 끝나고 나면 떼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떼버렸죠, 제가. 그리고 레도 C도 떼고 레. 그러니까 편하게, 그죠? 맨 마지막에 이렇게 하셔도 무방하다는 얘기죠. 우리의 마찬가지죠. 일곱 번째 마디 오셔도 F 코드에서 자, full barre죠. Full barre를 다 하고 풀 코드를 다 눌러놓은 채로만 그냥 하시면 이 음이 다 나옵니다. 6, 6, 3, 2, 1, 2, 5, 도, 4, 파. 그죠? 짧은 인연도. 자, 여기 조금 변수가 있죠. 자, 이렇게 조금 변수가 이제 있게 어떤 그 베이스의 추임새를 집어넣은 것이죠. 이건 이제 베이스의 베이스 런이죠. 자, C 코드에서 그리고 이제 C를 따로 하나 만들어서 퉁기죠. C. 그리고 이제 A-7, A 마이너로 연결되면 도, 시, 라 하는 베이스 런이 생기게 됐죠. 짧은 인연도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여기 까로 넘어갈 때 까라는 마디 있죠. 19번째 마디를 이제 눈여겨보셔야 합니다. 자, F에서 B-7 플랫 5로 가는데요. 자, 아이고 이거 무슨 코드가 이렇게 복잡해. 아닙니다. 잘 보시면 자, 첫 마디, 그 앞에 마디 보시죠. 짧은 인연도. 자, A-7이지만 그냥 A 마이너를 누르십니다. 그러면 왼손이 미, 라, 도를 누르고 있죠. 그리고 이제 여기 까로 F로 넘어왔는데, 자, F 코드에서 우리가 아르페지오를 쓰지 않습니까? 구성음을 잘 보시면 이제 낮은 음 6번 줄의 파, 3번 줄의 번호가 운지 번호가 3으로, 그죠? 명시가 되어 있죠. 그러면 여기 라 3은 좀 전에 A 마이너에 눌렀던 라 자리 3과 똑같은 것이죠. 그래서 무심결에 A 마이너 7에서 A 마이너 F로 가는데 뗐다가 다시 누르면 안 됩니다. 그러면 그 다음 진행이 어려워집니다. 안 되는 것은 물론 아닙니다만, 자, 훨씬 더 편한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이 라를 두고 두 손가락만 들고, 그죠? 그냥 바래만 하면 끝입니다. 그럼 뭐 어떻게 하라는 것이냐? F 코드를 규정대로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 패턴의 F를 짚는 것이 아니다는 것이죠. 이제 약간의 융통성으로서 이 라는 A 마이너와 그 다음에 넘어와서 여기까지 19번째 마디의 같은 구성음으로서 공통으로 쓰는 것이죠. 자, 이제 보시죠. 그러면 자, 이건 그대로 두고 들면서 바래만 했고 그대로 치면 됩니다. 그러면 6, 3, 1, 2, 3 여기까지 지로 끝났죠. 그대로 둬야 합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2번 손가락을 보시면 B-7 플랫 5에서 자, 2번 손가락이 어차피 비어있죠. 그리고 2번 손가락은 6번 줄에 파샵 E 플랫을 누르기가 그저 그만이죠. 자, 눌러서 퉁깁니다. 그러면 파샵을 퉁기면서 나머지 F에서 썼던 음들 파샵, 라, 도를 그대로 쓸 수 있죠. 6, 3, 2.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에 새끼손가락으로 충분히 시간이 쉬었거든요. 그래서 파고 들어가면서 마치 B7을 짚는 것과 같은 비슷한 그런, 그죠? 손가락, 손의 어떤 모양을 취하면서 새끼손가락이 파고 들어가고 손목을 회전을 하면서, 그죠? 돌아가면 되겠죠. 그러면 맨 마지막 새끼손가락으로 파샵을 눌러줄 수 있다는 얘기죠. 네. 자, 이렇게 하면 복잡해 보이지만 안 복잡하죠. 잘 이렇게 찬찬히 분석을 해보니까 B-7 플랫 5가 짚이면서 아주 멋있는 화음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볼까요? 짧은 인연도 여기까지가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20마디 오게 되면 이제 별로 할 게 없습니다. 뭐 E7이지만 솔샵 하나만 누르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B 마이너 7 플랫 5를 끝내고 인가요 할 때는 이제 베이스를 개방형이니까 베이스 퉁기고, 그죠? 얼마든지 시간이 여유가 있죠. 그리고 3번 선에 솔 올림만 하나 누르면 두 박자의 아르페지오 6, 3, 2, 1, 2, 3이 끝이 나죠. 충분히 쉬었죠. 그리고 나서 이제 E7이니까 C 하나만 더 눌러주시든지 아니면 뭐 몇 가지 눌러서 E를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체 줄을 다 strum 하는 것이죠. 잘 가요 인사는 못해요. 아직 이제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비록 아르페지오의 단순한, 그죠? 슬로우록의 반주 아르페지오 얼마나 단순합니까? 여기에다가 베이스를 조금씩만 변화를 주면서 아주 멋있는 진행이 되었다는 얘기죠. 네, 그러면 여기까지를 제가 처음부터 한번 해보죠. 노래부터, 그죠? 목포행 완행열차 마지막 기차 떠나가고 늦은 밤 홀로 외로이 한잔 술에 몸을 기댄다. 우리의 사랑은 이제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우리의 짧은 인연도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잘 가요 인사는 못해요. 아직 미련이 남아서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날 그날 그날 편히 웃을 수 있게. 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의 강의는 이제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